한국통기타협회 회장 임병민입니다. 새로 개국하는 고양통클 TV 개국방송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많은 발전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영민입니다. 고양 통기타 TV 개국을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고양 통기타 TV 무궁한 발전을 기대하면서요. 여러분 응원 많이 해주세요. 고맙습니다.
고양 통기타 TV 개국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대박나세요!
안녕하세요. 가파통 이충기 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제 항상 행복한 그런 고향통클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하여튼 개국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장윤정 인사드립니다. 고향 통기타 TV 개국방송을 축하드리고 통기타를 사랑하고 노래를 좋아하시는 많은 분들이 고향 통기타 TV에 많이 나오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향 통기타 클럽의 유튜브 방송 개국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나날이 발전해서 세계로 뻗어가는 고향 통클 TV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일상행복의 가수 태연입니다. 고향 통기타 TV 개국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번에 김응열 회장님을 비롯해서 회원님들 개국 준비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을 텐데요. 아무쪼록 고향 통기타 TV가 음악인들에게 사랑받는 방송 채널이 되길 기대하고 응원하겠습니다. 고향 통기타 TV 화이팅!
안녕하세요 여러분. 동네 스타, 슈퍼스타, 그리고 월드스타, 싱어송라이터 허만성입니다. 저도 열심히 음악하고 있지만 또 특히 이번에 고향 통기타 TV가 개국을 한다고 들었어요. 회원 여러분들과 김응열 회장님이 뜻을 모아서 함께 멋진 채널로 거듭나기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즐거운 음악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파이팅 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한통협의 자랑 따또의 라푸마입니다. 고향통클 TV 개국 진심 축하드립니다. 언제나 늘 화이팅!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통기타협회 대표를 맡고 있는 최준수라고 합니다. 고향 통기타 TV가 개국을 한다고 해서 축하를 드리려 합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멋지고 행복한 그런 방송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도 축복합니다.
안녕하세요. 의성의 김정아입니다. 먼저 고향 통기타 TV 개국을 축하드리고요. 앞으로 행복한 노래 많이 많이 들려주시길 기대하겠습니다. 대박나시고요. 화이팅!
안녕하세요. 네, 고양 통기타 TV 개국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 발전적이고 아주 활발한 활동 기대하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고양 통기타 TV 개국을 축하드립니다.
고양 통기타 TV 개국을 축하드립니다. 화이팅! 앞으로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고양 통기타 클럽 회원 조광현이라고 합니다. 일단 고양 통기타 TV 개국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고양 시민으로서 정말 뿌듯하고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양 통기타 TV의 개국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좋은 통기타의 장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화이팅!
통기타 TV 개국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laughs> 저는 김용연이라고 합니다. 기타 잘 치고 싶어요. 같이 발전하는 좋은 고향 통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고양 통기타 클럽의 수국입니다. 정말 고양 통기타 TV 개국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앞으로 어떻게 발전해 나갈지 기대가 정말 크고요. 감사합니다. 많이들 응원해 주세요.
안녕하십니까. 고양시 통기타 클럽의 임상혜라고 합니다. 먼저 고양시 통기타 TV의 오픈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고양시를 대표하는 유튜브 TV 채널이 되었으면 하고요. 함께하겠습니다. 파이팅!
안녕하세요. 네, 전태영 TV의 전태영 인사입니다. 네, 오늘 고양 통기타 TV 개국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또 무궁한 발전도 기원드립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의 뜨거운 관심과 또 열렬한 응원도 부탁드리면서 그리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양 통기타 TV.
안녕하세요. 청우입니다.
다현아입니다.
고양 통기타 TV 개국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응열아우 고양 통클 파이팅!
육사용들이 고양 통기타 TV 개국을 축하합니다!